오늘은 아는 동생이랑 삼겹살에 소주나 한잔할 겸 만났다. 어디로 갈지 한 바퀴 둘러보는데 보이는 고깃집마다 소주 맥주가 2,000원이다. 왜 그런가 하니 새로 생긴 고깃집에서 소주 맥주를 2,000원에 판매하니 다른 식당에서도 2,000원에 판매하게 되었다고 한다. 언제까지 이렇게 판매할지는 모르겠으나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텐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다. 요즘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마장동이라는 정육식당이 생긴 걸 많이 봤다. 소주 2,000원에 눈길이 갔던 곳인데 여기에도 마장동이라는 식당이 있길래 여기로 정했다. 마장동은 소고기로 유명하니 소고기를 먹을까 했지만 엊그제도 소고기를 먹었고 동생도 소고기는 별로라 하여 작은 돼지 한 마리를 시켰다. 단품으로 주문하려면 소고기는 500, 돼지고기는 600g을 주문해야 한다. 여기도 가격은 저렴한데 따로 상차림비는 없고 필요한 밑반찬들은 셀프바를 이용하면 된다. 주류 또한 셀프로 가져다 마시면 된다. 고기가 나왔을 땐 딱히 맛있게 보이진 않았는데 그래도 구워놓으니 맛은 괜찮다. 말랑말랑한 듯 질기지도 않고 잡내 같은 것도 없다. 아주 맛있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가격 대비 고기 맛은 좋은 것 같다. 목살, 항정살까지 맛있게 먹었다. 가성비도 좋고 소주, 맥주도 2,000원으로 저렴하다 보니 자리는 금방금방 차는 편이다. 마장동은 신림에도 있으니 다음엔 소고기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